이게 뭐야? 스페셜 고급 희귀 등급 스킨을 판다고? 3,000? 이거는 무조건 사야지. 아, 잠시만. 설마 마지막 게 3,000이야? Oh my god. 나 다 합쳐서 3,000인 줄 알았는데. 아니, 나 빵원 됐네 이러면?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안 사 이거. 영웅 스킨 저거를 어떻게 안 사? 수영복이 여기 있는데. 아, 잠시만. 설마 랜덤? 아, 선택이지. 아, 자, 이거 지금 두 개 있거든요? 영웅 등급 스킨 도안이네. 이거는 스킨 선택이 아니라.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갔네. 이걸로 해서 수아 한 판 때리고.
오늘은 잠깐 책을 덮고 나가볼까요?
미쳤다. 요걸로는 이바 가자. 그리고 이바 해서 이바까지 good.
오늘은 어떤 추억을 만들 수 있을까?
콜라 한 잔까지. 영웅 스킨 도안 박스도 있네요. 이거 왜 있지 이거? 이건 뭐 나오지? 아! 이거 먼저 까고 했어야 되는데. 아, 잠시만. 이거 설마 나오지 않겠지? 설마 중복 나오겠어? 아, 잠시만. 아, 제발. 아, 제발. 나 이런 안일한 판단. 제발. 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이것도 만들어야지. 이것도. 오, 수영복 3종 컬렉션 그냥 미쳤다. 이것도 바로 만들어 그냥.
오늘의 공연은 바다와 함께야.
바로 한정 역해 비키니 3종 그냥 획득해버리고요. 오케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마주하게 될까요?
별명이 저트록스라고 합니다. 여기 젖젖 있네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마주하게 될까요?
<laughs> 먼저 찍었던 저코즈, 그 위에 저트록스 수아 한번 해봅시다. 얘는 제가 그 이터널 리턴 솔큐 있었을 때 좀 했어요. 얘로 골드 찍어가지고 사관학교 있거든요. 옛날에 했을 때. 바뀐 게 이제 Q가 원래 이거 중앙 맞으면 스턴이었는데 QR 요렇게 해야 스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너프 좀 많이 먹었더라고요. 그 다음에 W가 본인 이제 마법장 쉴드나 실명, E가 돌진, 그 다음에 이거 Q stack 있으면은 airborne, R은 이제 르블랑 마냥 한 번 썼던 스킬 다시 쓰는 거고, T가 이제 스킬 쓴 다음에 평타 때리면 피해보, 요렇게. 그래서 솔직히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터널 리턴 캐릭터 중에서 개성도 그렇고 외형, 외모도 그렇고 제일 예쁜 듯 진짜.
나나나나나. 응?
그래서 이거 시즌2 보상이었네. 예쁘고.
오늘은 어떤
딱 봐도 얘는 큰 게 느껴지긴 함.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마주하게 될까?
대놓고 그런 캐릭터니까 그쵸?
오늘은 어떤
아, 예쁘다. 근데 무엇보다 베스트는 역시 해변가 수아 아닌가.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이게 제가 원래 패스, 잠시만, 잘 안 보여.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느낌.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인게임 화질이 좀 잘 안 보여가지고 좀 아쉬워. 아, 이걸 내가 드디어 얻네. 너무 얻고 싶었거든요. 얘 장패드도 진짜 사고 싶었는데 그 정도로 진짜 이 스킨 너무 좋아했거든요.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때 옛날에 얘 할 때 마나 부족해가지고 너무 답답했던 것 같아요.
이런 연못에 비가 오면 꽃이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요리하는 것도 되게 빡셌잖아요. 음식 만드는 것도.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옛날에 이터널 리턴 하다가 접었던 이유가 일단 요리 만드는 것도 힘들고 빌드업이 너무 어렵고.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갈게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소리 좋다. 나는 여름 스킨이 제일 좋더라. 겨울은 뭔가 좀 차갑고 여름이 뭐 롤도 그렇고 이터널 리턴도 그렇고 이 물소리가 되게 좋지 않아요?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물소리가 너무 좋아. 바다 소리.
전장 예정지가 결정돼.
싸움 기대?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아니요, 시작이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자리가 너무 안 좋다.
방해하지. 잠깐 더위를 식히죠.
실명. 안 돼. 아, 맞아. 이거 무기 스킬이 그거다.
잠깐 더위를 식히죠.
반각이다. 그래서 D 먼저 넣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 특수 재료를 찾았어. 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
벌써 다 스팀이야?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
진짜 많이 박는다.
당황하지 말거라. 모두 내 예상 안에 느껴봐요.
특수 재료.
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보기 힘이 좋구나.
실명.
보기 힘이 좋.
옆구리 한번 해주시나? Nice.
시간인가요?
Nice.
제 이름 같은
Good. 다 먹어버려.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그거 돌아가는 것도 좀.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네요.
여기가 사람들 싹쓸이했나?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반격 시작이에요. 프라이드 기울여봐요.
아!
제 차례예요.
아! 여기가 12kill 해놨네. 아, 까비.
아쉽지만 모든 이야기에 아름다운 해변만큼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한 판 뜨죠, 이거?
않았어요.
이거 진짜 맞추기 진짜 빡세다. 아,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끝나지 않았어요. 시원하게
맞추기 겁나 빡세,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그래, 마지막에 맞췄으면 됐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에이? 한 명인데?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개꿀이네.
끝나지 않았어요.
요술을 내놔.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
개꿀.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저 가만히 좀 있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나 못 맞추겠는데? 로디님, 가만히 좀 있어줘, 제발.
터미네이트.
<laughs> 아니,
잘 해줘합니다.
벌써 5팀. 아, 근데 1게임이 진짜 템포가 너무 빠르다. 먹었다. 템 줬나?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반격 시작이에요.
아, 씨발.
소라의 노래에 기울여봐요.
템은 별론데 한 팀 더 있어가지고 빠지는 게 맞는 듯? 계속 오면 싸우죠.
아, 어쩌다 이렇게 됐나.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아니, 이거 오더 마라.
선물 필요 없어요.
에라이. 만만한 카티아 먼저 노렸다. <laughs> 도망 못 가는 거 알고 있다 이제. 나이스. 잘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왔어요?
필요 없어요.
야, 다 먹어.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비키니 수아. 아니지, 수아 비키니 안 가지 않나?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퀸 오브 하트? 제발. 아.
시원하게.
이거 100원만 좀 기다렸다 싸우죠? 템 뽑고. 아, 근데 나 수아 비키니 입히고 싶은데. <laughs> 아, 풀감이 20%라서 안 되네. 아니, 근데 이미 비키니에요. 이미 수영복이야.
숲에서 없으면 아니었어요.
이미 수영복인데 뭐 그냥 스킨에 맞는 아이템을 끼겠다는 거죠 뭐.
가소롭다.
아, 근데 먹을 게 없어서 이게 안 쌓이네.
기울여봐요. 싸우고 싶진 않았어요.
아, 못 봤다. 아이고.
기울여봐요. 자, 제 차례예요.
루미가 오긴 오는데 상대방 있을 것 같은데.
여긴 좀 서늘하네요.
아,
어디?
근데 수아 비키니 아니 퀸 오브 하트.
랄랄랄랄랄랄라.
어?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잠깐 더 소라의 잘 해주합니다. 나의 축복이야. 이 몸이 왕좌에 앉게 될 때
혼자가 아니네?
지금은 안전하지만
그럼 할만하지 이러면.
맞춰주겠다.
곧
자, 이것 좀 불러주실?
그대라면 충분히 할 수 있다.
어?
어서 가거라.
반대편 갔나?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 우매한 재물에게
오케이.
네가 이길 줄 알았어.
주제를 가르쳐.
누구 노려야 되지? 아, 근데 1등이라고 하기에는 저기 만만치 않게 강함.
소라의 기울여봐요.
그리고 제가 얘를 잘 못해가지고 문제가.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요.
겁나 센데?
자,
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못할 추억을 만들어요. 징조의 진정한 힘을 보여줄 때가 도래했도다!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잠깐 더 움직이죠.
누구 살리나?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냥 잡아.
클럽
<laughs> 아니 이게 빨간 템 3개라서 그런가?
친구 없이 혼자 여행을 오신 건가요?
너무 센데? 어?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아. 아.